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형 혼다 씨지 백이십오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혼다는 오랜 시간 동안 내구성과 신뢰성을 기반으로 전 세계 라이더들에게 사랑받아온 브랜드입니다. 그 중에서도 씨지 백이십오는 오랫동안 인기 있는 클래식 모델로 이번 이천이십육 년 모델에서는 몇 가지 흥미로운 변화가 추가되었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클래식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세련됨이 더해졌습니다. 연료 탱크의 라인은 기존보다 더 부드럽고 유선형으로 다듬어졌으며 라이트와 계기판 디자인도 깔끔하게 재정리되었습니다. 전면 헤드라이트는 엘이디로 업그레이드되어 야간 주행에서도 밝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특히 연료 게이지와 속도계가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조화롭게 결합되어 있어 기존 라이더들에게 익숙함을 주면서도 새로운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줍니다. 엔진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씨지 백이십오는 백이십사 세제곱센티미터 공랭식 단기통 엔진을 유지하면서 연비 효율과 내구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엔진은 부드럽게 회전하며 저속과 고속 모두에서 안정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특히 도시 주행에서의 응답성은 상당히 뛰어나 교통 체증 속에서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혼다 특유의 엔진 신뢰성 덕분에 장거리 주행이나 일상 출퇴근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변속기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오 단 기어를 제공하며 기어 변속이 부드럽고 정확하게 이루어져 운전자가 보다 자연스럽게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클러치 조작감도 한층 개선되어 장시간 주행 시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서스펜션은 앞쪽 telescopic 포크와 뒤쪽 듀얼 쇼크를 채용해 도심 도로와 약간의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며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은 이 모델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이천이십육 씨지 백이십오는 소형 배기량임에도 불구하고 연료 효율이 뛰어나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연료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유지보수가 비교적 간단하여 초보자나 일상적으로 사용할 라이더에게도 매우 적합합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을 탑재해 제동력이 향상되었으며 일부 모델에서는 에이비에스 옵션까지 제공됩니다. 야간 주행을 위한 엘이디 라이트와 반사판 설계도 강화되어 안전성을 높이는 데 신경을 썼습니다.
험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해 라이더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편의 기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씨지 백이십오는 여러 가지 개선점을 담고 있습니다. 연료 탱크 용량과 좌석 디자인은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함을 제공하도록 최적화되었고, 사이드 스탠드, 센터 스탠드 모두 견고하게 제작되어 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성능이 향상되어 시동 안정성과 전기 장치 사용에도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유지보수 용이성에서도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다 씨지 백이십오는 단순한 구조로 인해 정비가 쉽고 부품 공급도 용이합니다. 오랫동안 라이더들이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점입니다. 또한 다양한 액세서리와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존재해 자신의 스타일에 맞춰 바이크를 꾸밀 수도 있습니다. 라이딩 경험 자체를 이야기하자면 씨지 백이십오는 경쾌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낮은 무게와 균형 잡힌 프레임 구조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으며 장거리 여행에서도 큰 피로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도심 주행에서는 민첩하고 빠른 회전을 보여 출퇴근용으로 매우 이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씨지 백이십오는 가격 대비 성능과 내구성 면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혼다의 오랜 기술력과 신뢰성을 기반으로 유지보수가 쉽고 연비 효율도 높아 장기적으로 라이더에게 경제적 부담을 줄여줍니다. 클래식한 디자인과 현대적 편의 기능이 조화되어 다양한 연령대의 라이더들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모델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혼다 씨지 백이십오는 클래식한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과 실용성을 높인 모델입니다. 일상주행은 물론 장거리 라이딩까지 대응할 수 있으며 안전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바이크로 혼다 팬은 물론 새로운 라이더에게도 추천할 만합니다. 이 바이크와 함께라면 도로 위에서의 자유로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